지금 탈이 생긴다라고 보여지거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누구를 욕한다라기보다는 젊은 패기에 그냥 사랑할 수 있는 거야.
아. 음.
근데도 그 사랑이 잘못됐기 때문에 지금 구설이 따르지 않았을까. 나는 그렇게 보여져.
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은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오늘도 제가 또 사주 한 분을 드릴 거예요.
네. 네.
한 분의 사주를 듣고 정말 느껴지시는 대로 그냥 보이시는 대로 한번 또 말씀 또 부탁드릴게요.
네.
네. 자, 남성분 사주를 들고 왔고요.
네.
자, 1993년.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양반이 입설, 구설, 망신수 이런 것들이 좀 따라지는 시기거든.
음.
자, 내가 불러준 나이, 그러니까 지금 불러준 나이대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올수전의 기운 자체가 그닥 그렇게 나쁘지 않고 새로이 시작해야 되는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2년 전이 될까 3년 전, 뭐 길게는 4년 전에 어떤 계기가 있었던 것들이 지금 스물스물 올라와지는 그런 수야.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이 친구는 그 뚝심이라 그러지.
네.
그런 것들이 되게 강하고 또 내가 뭔가 하고자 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진취적으로 밀고 나가는 힘은 되게 강하지만 성격이나 성향에 있어서는 앞에서 하는 일이 뒤에서 모르고 뒤에서 하는 일이 앞에서 모르는 약간 음흉한 데도 있다 소리가 분명히 나오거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성격적으로 좋다라고 표현을 해주기보다는 사실 이 속내는 알 수 없는, 나이는 어린 친구지만 이 속을 알 수 없는 친구야.
어. 음. 음. 음.
근데다가 그 사주 소견을 보면 승부욕이라든가 내가 이제 왜 치고 나가야 되는 데 있어서는 1인자 아니면 안 될 정도의 욕심도 되게 많은 친구다 소리가 나오거든.
음. 음. 음.
근데 지금 보면 약간 속이 조금은 시끄러워.
음.
속이 시끄럽다라는 얘기는 내가 이전에 내가 잘했던 잘못했던 했었던 것들이 뭔가가 다시금 스물스물 올라와지고 그거로 인해서 입설 구설이 지금 따라지는 시기다 소리가 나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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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고비를 좀 잘 넘겼으면 좋겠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내가 성격 자체가 약간의 욱하는 성격이 있다 보니까 또 급한 성격이 있다 보니까 내가 차분히 좀 때를 기다려야지 되는데 아니라고 반박을 하고 내가 뭔가에 자꾸 어떤 액션을 취하려고 하게 되면 할수록 사실 더 안 좋거든.
음. 음. 음.
이 친구는 운기 자체가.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천기잠잠 만기잠잠 머리를 좀 숙여서라도 좀 내가 그 반성해.
음.
내가 잘못을 안 했어도 왜 어떤 말이 나왔을 때는 내가 잘못을 안 했어도 그때는 그 시기를 넘겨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를 못하고 있는 거로 보여져.
음. 음. 음.
자, 여성인지 남성인지도 얘기를 안 했어, 지금 나한테.
음. 네.
그랬을 때 보면 성격 자체가 되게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내가 하고자 하는 데 있어서는 1인자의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몸이 되게 바쁜 직업을 갖고 있는 거로 보여요.
음.
몸이 되게 바쁜 거로 보여지고 뭔가 자꾸 왜 이렇게 왜 바쁜 것도 쉽게 얘기하면 뭐 동서사방, 예를 들어서 뭐 해외를 나갔다 오든 뭐 이런 것보다는 어디 한 공간에 있을 때 사람들이 뭐 여럿이서 같이 하는 거로 보여지거든.
음. 음.
그랬을 때도 보면 거기에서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인정을 받는 친구다 소리는 나와.
오. 음. 오. 네.
그리고 이 친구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어떤 게 왜 어떤 집이든 간에 부모의 이런 피를 이어받는 그런 게 있잖아.
음. 음. 네.
근데 이 친구도 그런 게 조금 물려진 것 같아. 물려 내려온 것 같아.
음.
그러면서 내가 나뿐만이 아닌 우리 그 형제가 있던 남매가 있던 누가 됐던 같이 지금 가는 거로 보여지거든.
음. 네.
그렇지만 특히나 지금 올수전에 좋은 듯 하면서도 그렇게 그닥 좋지를 않기 때문에 올 내년에는 조금 뭐랄까 손톱을 좀 숨기고 납작 엎드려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한다.
음. 어. 슈퍼. 어.
자, 올해보다는 사실상 내년이 더 안 좋아, 이 친구가. 올해보다는 내년이 좀 더 안 좋기 때문에 사실 올해 그냥 그냥 해서 덮어서 지나가서 내가 넘어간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왜 입설 구설이 나와져 있는 것 때문에 내년까지 마음고생은 좀 있겠다 소리는 나오거든.
네. 음. 음. 음.
자, 내년이, 자, 나이는 어려도 내가 예를 들어 건강이 깨질래, 금전이 깨질래, 아니면 내 명예가 깨질래, 그러면서 조금 실갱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올 내년은 내가 조금 자숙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고 경고망동을 했을 때는 작은 불씨가 큰 불씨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조금 이 친구한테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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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음.
그러면 이분이 어떻게 보면은 좀 이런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 선생님 봤을 때 그 문제가 좀 어떤 쪽으로 좀 불거지는 문제 같아요?
네. 내가 볼 때는 이성적인 문제하고 성격적인 문제 두 가지가 보여지거든.
오. 예.
이성적인 거하고 성격적인 부분인데 내가 온순해 보이고 겉으로 보이기에는 진짜 뭐 해맑고 착하고 그런 것 같지만 성격이 좀 그닥 그렇게 좋지는 않은 거로 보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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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욱한 것도 있고 그다음에 뭐 정의 뭐 이런 것 때문에 치고 나간다 보다는 내가 나를 이렇게 왜 많이 가대 포장하는 그런 것들, 그래서 약간의 양 어깨에 뽕도 좀 올라가 있고 자부심이 되게 강하다 그러지.
음. 음. 네.
다르게 표현을 해주면 그런 것들이 좀 강하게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실축되는 것 자체가 싫은 사람이 지금 이 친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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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싫은 게 내 거에 대한 게 실축이 되면 어느 사람이든 싫잖아. 근데 그때 화가 난다 그래서 툭 치고 나가면 외려 내가 거기에서 아닌 때 굴뚝에 연기 날까라는 게 더 스물스물 올라오게 되면 안 좋지.
네.
음,
아, 좀 어떤 걸. 그럼 선생님, 자, 이게 제가 좀 살짝 좀 오픈을 해드리면은 이분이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실제로 이런 이제 이성 문제 때문에 지금 논란이 좀 불거진 분이에요.
음,
근데 그게 뭐냐면은 이제 이분이 남성분이신데 전 여자친구와의 문제가 지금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럼 선생님이 바라봤을 때 좀 어떤 느낌 때문에 이런 좀 상황이 벌어진 것 같으세요?
자, 손바닥도 마주치면 소리가 나죠.
네.
둘이 그때는 순간적으로 좋았고 그 환경이나 여건 모든 것들이 따라줬기 때문에 좋았을지는 모르지만 한 사람의 마음에 있어서는 뭐 사랑이라기보다는 그냥 즐기자라고 했으면 한 사람은 어떤 목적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둘 다 도찐개찐이라는 표현을 해주고 싶거든.
음. <laughs> 네.
솔직히 상대 여성도 그닥 그렇게 좋은 마음을 갖고 사랑으로 이 사람을 만났다라기보다는 어떤 그 순간에 자기의 그런 그 즐거움이라든가 호사라든가 이런 것들, 왜 요즘 젊은 친구들 그런 거 되게 많잖아.
음. 네.
에? 그런 거에 조금 쫓아서 가다 보니 아, 이게 조금 더 깊어지면 결코 이제 나한테 넘어오겠지라고 해서 어떤 액션을 취했던 게 자기 불똥 떨어뜨린 것 같고, 이 친구는 그냥 내가 그래도 젊은 혈기의 남성이다 보니 그냥 즐기면서의 자기의 그런 것들을 풀려고 했었던 것들이 사실상 요즘 남녀들 다 그렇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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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간의 사랑에 순간에 또 헤어지는 것도 있잖아. 하지만 서로 각자 생각했던 것들이 틀린 상태에서 만나면서 그게 불씨가 큰 불로 변한 거로 보여지거든.
네. 음. 음.
그래서 사실 상대의 여자도 그렇게 잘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아. 음.
음,
그러니까 둘 다 조금 문제가 좀 있는.
그렇지.
아.
둘 다 문제가 있지.
선생님 그럼 이게 신점으로 보면은 이분 사주를 보면은 그 여자 것까지 슬쩍 들여다볼 수가 있나요?
음. 살짝 그 볼 수는 있는데 그 자세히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어떤 그 여성을 만났든 간에 사람은 누가 상대방에 잘 들어온다, 나쁘다, 그러니까 안 들어온다, 라의 차이에 있어서 기운 자체가 틀려지거든.
자세히까지는 안 나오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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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때 보면 아무리 내가 탑을 찍는다라고 얘기를 해도 상대 여자를 친구를 만났을 때 좀 주춤했었을 경향이 있을 거야.
음.
그거는 뭐냐면 서로 맞지 않은 사람끼리 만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작은 불씨가 큰 불씨로 변하는 거거든.
음. 음. 음.
그게 지금 따라지는 게 구설수로 지금 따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어떤 법적 대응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서로가 자기 것들을 챙기려고 중심이 돼서 각자의 개인주의로 만났던 것들이 지금 탈이 생긴다라고 보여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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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누구를 욕한다라기보다는 젊은 패기에 그냥 사랑할 수 있는 거야.
아. 음.
근데도 그 사랑이 잘못됐기 때문에 지금 구설이 따라지 않았을까. 나는 그렇게 보여져.
음.
그래서 누가 잘했고 누가 잘못했고 이거를 따지기 이전에 근본적인 그것들을 잘 생각을 해보면 저울은 한쪽으로 기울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어떤 거. 음. 음. 네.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오케이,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영검하십니다.
뭐가 궁금해?
<laughs> 알겠습니다.
그쵸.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